예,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엔타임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계시록 강해 백십사 번째입니다. 오늘 백십사 번째니까 여러분 궁금한 거 일이사에 묻듯이 오늘 잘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지금 계속해서 천년왕국에 대해서 시리즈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음, 제가 천년왕국 뭐 세 타임 했죠. 예, 세 타임 했는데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다음에 엔타임 강의를 할 때는 어, 이 초반에 천년왕국을 먼저 설명을 하고 나서 계시록을 진행하는 게 낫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 천년왕국이 우리 종말론에 대한 입장, 관점을, 태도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천년왕국을 잘 이해하고 나서 계시록을 들으면은 우리가 더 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준비하면서 여러분 강의를 하면서 느끼는 게 그렇다는 겁니다. 예, 그만큼 이 천년왕국은 우리 종말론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지렛대 역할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천년왕국을 어떻게 이해하냐에 따라서 계시록의 방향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천년왕국을 우리가 먼저 이해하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난번에는 무천년주의 이야기했고 또 지난주에는 후천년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오늘부터는 어, 전천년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전천년주의는 모두 어, 삼, 삼 주간에 걸쳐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네 개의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이 전천년주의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천년주의 하면은 여러분 딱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요. 첫 번째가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거다. 자, 무천년주의는 정반대죠. 다 상징으로 해석하는데 반대로 전천년주의는 문자적인 해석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리스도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전에 일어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무천년주의는 교회 시대 자체가 천년왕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은 이미 과거와 현재에 이루어졌거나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후천년주의는 천년왕국이 교회 시대, 아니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왕국 뒤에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어, 천년왕국 자체가 아까 문자적으로 우리가 해석한다 그랬죠. 천년이라는 그 시간 그대로 천년왕국이 진행된다라고 믿는 종말론입니다. 그래서 전천년주의는 이 계시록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의 시나리오, 시간표가 계시록에서 수-, 얘기된 순서와 또 천년, 전천년주의에서 말하는 것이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천년주의가 말하는 마지막 때의 시나리오가 어떤지 파란색으로 된 것을 전도사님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사탄의 결박, 천년왕국, 사탄의 최후 반란, 최후 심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렇게 중요한 여섯 개의 사건들, 시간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전천년주의는요, 초대교회 때부터 가장 보편적으로 받아들인 오래된 종말 신앙입니다. 근데 물론 전천년주의라는 큰 틀에서 보면은 그런데, 어, 조금 좁은 관점에서 보면은 전천년주의 중에서 다음 주에 다뤄드릴 역사주의적 전천년주의가 초대교회 전통 신앙이에요. 오늘 제가 서론 이야기하고 전천년주의, 전천년주의 서론 이야기하고 곧바로 어, 세대주의적 전천년주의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 건데, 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주의는 이백 년밖에 안 돼 있어요. 근데 역사주의적 전천년주의는 초대교회 때부터 기독교 신앙에서 이야기하는 가장 정통적인 종말론입니다. 지금 이 전천년주의 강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합해서 지금 개론 부분을 하기 때문에 두 가지가 다 좀 세부적으로는 많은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전천년주의 자체가 초대교회의 전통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전천년주의는요, 칠 년 환란과 어, 그 칠 년 환란을 중심으로 성도의 휴거가 일어나는데, 그 성도의 휴거의 시기에 따라서 세 가지 다른 입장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가 환난전 휴거설이고, 다른 말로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라고 합니다. 칠 년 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그러니까 전천년주의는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 있다고요? 천년왕국 전에. 그리고 그 전천년주의 중에서 세대주의적 전천년절, 전천년설 또는 환난 전 휴거설은 칠 년 환난이 시작되기 전에 성도가 휴거가 돼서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고 그때 그리스도께서 공중에 강림하셔서 성도들을 데리고 간다라는 그런 시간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도의 휴거가 있은 후에 칠 년 기간 동안에 환난이 임하는데 이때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유대인들 그리고 불신자들이 그 모든 재앙들을 몸으로 겪어내는 고통을 당한다. 반면에 성도들은 환난 전에 모두 다 휴거를 당하기 때문에 전혀 환난을 겪지 않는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환난 전 휴거설, 세대주의적 전천년주의입니다. 그리고 칠 년 환난이 끝나면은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이 있고 아마겟돈 전쟁이 있고 천년왕국이 펼쳐지고 그리고 또 최종적으로 백보좌 심판을 넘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진행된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 환난전 휴거설은 예수님의 재림을 이중재림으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칠 년 환난 전에 지상에 재림하는 게 아니라 공중에 재림한다. 그 다시 말, 다른 말로 공중강림이라고 말하고요. 두 번째 재림은 지상에 재림하는 건데 칠 년 환난이 다 끝난 후에. 이처럼 환난전 휴거설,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성도는 환난을 겪지 않고 보호받고 구약의 이스라엘과 신약의 교회는 구별되고 또 세대주의적인 구속사를 강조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가 환난 후 휴거설, 다른 말로 역사주의적 전천년설이라고 합니다. 예. 환난 전, 환난 후, 벌써 단어 자체가 차별점이 있죠. 그래서 역사주의적 전천년설은 성도는 칠 년 환난을 다 통과한다. 칠 년 환난을 다 통과한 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자, 그러면은 환난 전 휴거설과 칠 년이라는 기간의 앞과 뒤라는 차별점도 있고요. 또 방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이 환난 후에 있으니까 환난 전 휴거설은 이중 재림을 이야기하지만은 환난 후 휴거설은 한 번의 재림, 칠 년 환난 후에 지상 재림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성도의 휴거는 언제 있을까요? 성도의 휴거는 이미 성도들이 칠 년 시간을 다 통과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칠 년 환난 뒤에 있죠. 근데 재밌는 거는요, 성도의 휴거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공중에서 내려오실 때 성도들이 휴거를 당해요. 그런데 곧바로 다시 내려와요. 그래서 참 애매하죠. 아니 뭐 그럴 바에 왜 올라가는지. 그쵸? 물론 부활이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굳이 그래야 되나라는 의문점이 들지 않아요? 이 대목에서부터. 그래서 환난 후 휴거설, 역사주의적 전천년설은 칠 년 환난 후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공중강림과 지상재림이 바로 이어서 성도의 공중휴거와 또 지상으로 내려온 것도 바로 이어서 그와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휴거와 그리스도의 재림을 동시에 일어나는 단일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환난 후 휴거설은 칠 년 환난 모두를 성도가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그 통과하는 시간 동안에 성도가 어떻게 될까요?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죠. 환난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고난과 믿음의 인내를 강조하는 종말론입니다. 세 번째가 이제 환난 중간 휴거설입니다. 이 환난 중간 휴거설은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중간이라는 시점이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보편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환난 중간 휴거설은 칠 년 환난을 정확하게 절반으로 자르는 겁니다. 삼 년 육 개월, 전 삼 년 육 개월, 후 삼 년 육 개월. 그래서 이, 이 환난 전 휴거설은 칠 년 환난을 대환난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칠 년 대환난 표현하는데, 이 중간 휴거설은, 환난 중간 휴거설은요, 그 칠 년 환난을 절반으로 잘라서 앞에는 그냥 일반적인 환난이라고 표현하고 뒤에 후반부를 대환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전반부 삼 년 육 개월을 환난을 통과하고요. 그리고 삼 년 육 개월이 되는 그 시점에 예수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시고요. 마지막 나팔과 함께 공중에 강림하시고, 그리고 어, 성도의 휴거가 있습니다. 부활이 있고요. 그리고 성도들은 삼 년 육 개월의 기간 동안에 어디에 있을까요? 하늘나라에 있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삼 년 육 개월 후, 칠 년이 다 채워지는 후에 예수님께서 지상에 재림할 때 또 성도들이 같이 따라와서 아마겟돈 전쟁을 수행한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환난 중간 휴거설은 환난 전 휴거설 또 환난 후 휴거설의 중간 형태입니다. 서로의 장점은 살리고 약점은 보완하는 그런 종말론입니다.
이렇게 전천년주의는 모두 성도의 휴거 시점과 관련돼서 칠 년 환란을 중심으로 성도의 휴거 시점과 관련해서 모두 세 가지의 다른 입장이 있습니다. 전천년주의의 장점과 특징을 또 표로 한번 보시면은요. 첫 번째는 전천년주의는 문자적인 해석을 합니다. 성경을 있는 그대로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모든 계시록에 나와 있는 사건들을 역사적 사건으로 봅니다. 그렇죠? 무천년주의는 역사적 사건으로 보지 않고 상징으로 보죠. 그리고 지상에서 펼쳐지는 천년왕국을 강조합니다. 무천년주의나 후천년주의는 어떤 거였어요? 무천년주의는 상징적인 의미의 천년, 지금 교회 시대가 천년이고, 후천년주의는 그것도 거의 상징적인 의미로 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무천년주의도 천년왕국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점점 점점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시대가 더 좋아져가지고 완벽하게 완전하게 좋아지는 이 시대. 지금 전천년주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천년왕국의 시간이 단절이 돼 있잖아요. 그 중간에 칠 년 환란이 있잖아요. 근데 후천년주의는 이 시대와 천년왕국의 시대가 어떤 명확하게 단절된 구간이 없어요. 어느 시점에 세상이 정말로 완벽한 세상이 되면 그때부터가 천년왕국이다. 애매하죠. 그런 입장입니다. 그러나 전천년주의는 이게 완전히 분리가 돼 있어요. 시간 개념이. 그 칠 년 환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시대와 그리고 이후에 천년왕국 시대가 완전한 구분이 됩니다. 근데 무천년주의나 후천년주의는 이 구분이 아주 애매모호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 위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부분에서 지금 현재는 땅이냐 아니면 새로운 땅이냐 이 부분에 대한 논쟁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이제 사 주째 되는 곧 시간대에 천년왕국의 삶에 대해서 별도의 강의를 할 때 그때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천년주의는요, 구약과 신약의 예언이 재림과 천년왕국을 통해서 완전히 성취가, 구체적으로 성취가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문자적인 성취가 이루어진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시대 구분이 아주 명확해요. 교회 시대, 환난 시대, 천년왕국, 영원한 나라. 이 시간 구분이 아주 명확합니다. 근데 무천년주의나 후천년주의는 요게 애매해요. 명확하게 시간 구분을 잘 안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천년주의는요, 예수님의 재림은 실제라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고요. 천년왕국은 문자적이고 역사적인 시기라는 것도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은 휴거와 환난에 대해서 깨어서 준비해야 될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꼭 이 마지막 때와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구약에서 예언된 모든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완성이 될 것이다. 마지막 때에 완성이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천년왕국 중에서 전천년주의에 대한 서론 부분을 지금까지.